할렐루야. 매년 5월 15일은 스승의 날로 지켜오고 있습니다. 스승의 날의 유래는 1958년 청소년 적십자 단원들이 세계 적십자 날을 맞이할 때마다 병중에 계시거나 퇴직한 교사들을 위문하기 시작하면서 비롯되었던 것을 1982년에 세종대왕의 탄신일인 5월 15일을 스승의 날로 정하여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옛날부터 스승에 대해서는 각별한 존경심을 가져왔고 군사부 일체라고 해서 스승의 권위를 임금님과 부모님의 권위와 동일시해왔습니다. 옛말에 스승의 그림자는 밟아서도 안 된다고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요즘은 이처럼 아름다운 사제 관계를 찾아보기가 힘들게 되었습니다. 공교육이 추락하고 사교육이 성황을 이루고 있고 우리 사회 일각에서는 선생은 많으나 스승은 없고 학생은 많으나 제자는 없다라는 말이 입에 오르고 있고 교실 붕괴, 학교 붕괴라는 말까지 나오는 안타까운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나라가 부강하여 지려면 무엇보다도 교육이 잘 되어야 하고 교육이 잘 되려면 교육을 담당하고 계시는 선생님들을 소중히 여기고 존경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전의 학교 교육은 지식교육뿐만 아니라 인성교육까지 감당해 왔습니다. 스승의 가르침을 통해 참 인간답게 살아가도록 깨우쳐 왔습니다. 가르침이 없이 성장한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0절 성경에서 바울 사도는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는 오늘날 나의 나 된 것은 스승의 가르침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을 기억하고 스승의 가르침에 감사해야 합니다. 저는 초등학교부터 대학원을 졸업할 때까지 가장 기억에 남는 두 교사가 있습니다. 두 분 모두 초등학교 선생님입니다. 초등학교 4학년 담임교사로 이정희 선생님입니다. 제가 기억하기로는 마대자루로 실컷 두들겨 맞았던 기억이 지금도 생생합니다. 왜 그때 그렇게 마대자루로 맞아야 했는가 알지는 못하지만 제 기억 속에는 그 선생님이 좋지 않은 이미지로 기억되고 있습니다. 또한 초등학교 5학년 담임교사는 리기후 선생님으로서 굉장히 따뜻한 아버지 같은 분이셨습니다.
초등학교를 졸업한 지 수십 년이 지났지만 두 선생님에 대한 기억이 어제처럼 생생하기만 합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바울 사도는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내가 너희들의 스승이다. 그런데 아비 같은 스승이다. 마치 해산하는 여인처럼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자라가도록 해산의 고통을 가지고 이들을 가르쳤다는 것입니다. 또한 갈라디아서에서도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9절에 나의 자녀들아, 너희 속에 그리스도의 형상이 이루기까지 다시 너희를 위하여 해산하는 수고를 하노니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이 스승의 주일입니다. 물론 교회력에 있는 절기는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배우는 자이면서 또한 가르치는 자들입니다. 누구나 선생의 역할을 하는 위치에 있을 수 있고 누구나 배운 자의 위치에 있을 수 있습니다. 스승의 주일을 맞이해서 가르치는 자의 위치에 있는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위로하며 축복합니다. 오늘은 함께 읽은 디모데후서 3장 10절에서 17절을 중심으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함께 고백합시다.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렇습니다. 바울 사도는 제자이면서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어떻게 목회를 할 것인가를 가르치는 목회 서신인 디모데 전후서를 통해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것을 명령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무엇을 배웠고 무엇을 확신했으며 또한 어떻게 거할 것인가를 생각해보고 우리도 그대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누구나 스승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원한 스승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 함께 고백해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스승이십니다. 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한 우리의 스승이 되십니다. 첫째, 하나님은 생명의 길을 가르치는 스승이십니다. 창세기 2장 17절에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 아담에게 생명의 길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것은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열매를 내가 마음대로 먹어도 좋다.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는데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거라. 내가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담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동산을 거닐 때마다 생각했을 것입니다. 저 나무 열매를 먹으면 안 되는 거지. 그러나 하나님께서 아담을 위하여 돕는 배필인 하와를 지어주시면서 아담은 하와의 말을 하나님 말씀보다 더 우선하는 바람에 생명길에서 쫓겨나고 말았습니다.
시편 16편 11절에 이렇게 다윗은 고백합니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시리니 주의 앞에는 충만한 기쁨이 있고 주의 오른쪽에는 영원한 즐거움이 있나이다. 또한 시편 25편 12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누구냐? 그가 택할 길을 그에게 가르치시리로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진 자에게 생명의 길을 선택하도록 가르쳐 주신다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 하나님은 생명의 길을 가르치는 스승이십니다. 요한복음 3장 14절부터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십자가에 죽으실 것을 미리 말씀하시면서 구속의 십자가를 믿을 때에 영생을 얻는다는 것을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또한 요한복음 5장 24절에서 예수님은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요한복음 17장 3절에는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영생의 길을 가르치시는 스승인 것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은 본을 보이시며 가르치는 스승이십니다. 요한복음 13장 13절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겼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섬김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것이 너희도 그대로 행하기를 원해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친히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요한복음 13장 17절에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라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모든 믿는 자들뿐만 아니라 모든 인생에게 있어서 스승이 되십니다. 우리의 영원한 스승의 가르침의 내용이 성경입니다. 따라서 이 성경 속에는 하나님의 모든 가르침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 사도는 제자임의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몇 가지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먼저 예수님께 배운 것입니다. 바울은 예수님께 무엇을 배웠을까요? 크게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 자신이 죄인임을 배워서 깨달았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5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순이라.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구원을 이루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그런데 인간이 구원을 받기 위한 첫 단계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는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 죄에서 나오려고도 하지 않을 것이고 그 죄 때문에 멸망을 당하게 됩니다. 즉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자신이 죄인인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지 못했습니다. 따라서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멸망받을 죄인이었지만 자신은 이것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자신이 죄인임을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죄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바울이 예수님께로부터 깨달은 것 가운데 가장 귀한 것이 자신이 죄인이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들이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하는 모든 것의 출발점은 따라합시다. 나는 죄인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 우리는 멸망받은 죄인이었다면 이제는 용서받은 죄인, 구원받은 죄인인 것입니다. 물론 신분적으로는 의인된 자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늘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죄성이 우리를 죄짓게 하려는 위험에 노출된 존재라는 것을 늘 의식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시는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서 또한 바울 사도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모든 사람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심지어 갓난아이조차도 모든 사람에 해당되므로 죄인인 것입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윤리도덕적으로 죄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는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것이 죄입니다. 요한복음 16장 9절에 죄에 대하여라 함은 그들이 나를 믿지 아니하며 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사도 바울이 예수님께 배운 것은 그리스도께서 구원자이심을 깨달아 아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는 예수님을 통해서 자신이 얼마나 큰 죄인인가를 깨닫고 그 죄의 삯은 사망, 즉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야 하는 존재라는 것을 깊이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는 이런 자신을 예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구원해 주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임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1절, 15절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11절은 복음을 전하다가 받은 박해와 고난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건져 주셨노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지요. 15절 말씀에서도 성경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라고 예수께서 구원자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성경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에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또한 천사의 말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임을 선포하셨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천사의 입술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예수란 이름의 뜻이 구원자라는 의미입니다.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은 바울 사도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9장 3절에 사울이 길을 가다가 다메섹에 가까이 이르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빛이 그를 둘러 비추는 주라. 땅에 엎드려져 들음의 소리가 있어 이르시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시니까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예수님을 만난 사울은 예수께서 구원자이심을 깨닫고 즉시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제대로 만난 사람은 예수님을 자랑하는 사람이 됩니다. 사도행전 9장 20절에 사도 바울은 아나니아의 선지자를 통해서 어두워진 눈이 열려지자 즉시로 예수님을 전하는 전도자가 된 것입니다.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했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통해서 깨달은 것은 예수께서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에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21절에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30절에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이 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구원이 임한다는 사실을 깨달은 것이지요.
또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도 바울 사도는 동일한 비밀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2장 5절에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라고 말씀하며 이어서 8절에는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 대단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렇다면 디모데는 바울에게서 무엇을 배웠을까요? 바울은 제자임의 아들 같은 디모데에게 성경을 가르쳤습니다. 그 성경은 곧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배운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크게 세 가지를 배웠습니다. 첫째, 이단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을 배웠습니다. 그것은 교훈과 행실과 의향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는 당시 득세하던 이단의 가르침에 대해서 어떻게 이겨낼 것인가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10절 말씀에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기서 교훈은 십자가의 도를 말씀합니다. 세상 지식으로 해도 그 누군들 이겨낼 수 있는 사람인 바울이 십자가의 도를 안 후에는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기게 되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7절에 그러나 무엇이든지 내게 유익하던 것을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다 해로 여길 뿐더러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4장 2절에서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라고 말씀하면서 이 교훈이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는 십자가의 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행실이라는 단어는 예수님께 배운 것들을 몸소 모범을 보이는 것입니다. 교사로서 입술로만 가르치는 자가 아니라 본을 보임으로써 이단의 가르침을 이겨낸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4장 15절에 그리스도 안에서 일만 스승이 있으되 아버지는 많지 아니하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복음으로써 너희를 낳았음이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권하노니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바울 사도는 자기를 본받는 자가 되라 라고 모범을 보였던 것입니다. 세 번째 단어인 의향은 바울의 인생의 목적을 말씀합니다. 우리는 왜 사느냐고 질문을 받게 되면 여러 가지 대답이 나옵니다. 마지못해 산다, 죽지 못해 산다, 어쩔 수 없이 산다, 다양하게 대답이 나옵니다. 그러나 바울에게는 분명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분명한 목적이 있었기에 이단의 가르침을 이겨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 목적은 모든 사람의 구원입니다. 그 목적을 사명으로 알고 살았습니다.
디모데전서 2장 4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분명한 목적을 알았기 때문에 사도행전 20장 24절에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라고 말씀하며 고린도전서 9장 16절에도 내가 복음을 전할지라도 자랑할 것이 없음은 내가 부득불할 일임이라. 만일 복음을 전하지 아니하면 내게 화가 있을 것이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우리 모두 이 사명을 회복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 디모데가 바울에게 배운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에게는 박해가 있다는 것을 배웠습니다. 12절 말씀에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을 깨달았기에 10절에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를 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에는 바울 사도가 1차 전도여행을 하는 도중에 복음을 전하다가 당한 여러 가지 고난과 박해에 대하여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11절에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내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사도행전 14장 1절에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리고는 5절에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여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라고 말씀합니다. 두 사도가 전하는 복음에 대해서 유대인들이 그리고 이방인들이 돌로 쳐 죽이려고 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도망을 갔는데 거기서도 복음을 전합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에서 와가지고 무리를 충동해서 그들을 또한 돌로 쳐서 바울을 거의 죽을 지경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이처럼 11절 말씀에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사도 바울이 당한 그런 복음, 돌에 맞아 죽을 지경까지 이르렀지만 마침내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셨노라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디모데가 사도 바울을 통해서 배웠던 것은 성경을 통해서 구원의 지혜를 배웠습니다. 15절부터 17절까지 기록을 하고 있네요. 디모데전서 4장 7절에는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3절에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이어서 16절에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 일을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경건에 이르도록 가르치고 훈련하기를 계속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믿음이 생겨 마침내 듣는 자들이 구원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5절 말씀에는 성경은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라는 것을 배워 알았고 이를 가르치는 자가 되었던 것이지요. 또한 디모데후서 1장 13절에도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말씀은 시편 19편 7절 말씀처럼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생시키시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워서 확신해야 할 일들은 무엇일까요? 첫째, 모든 사람은 구원받아야 할 죄인이라는 사실을 배워서 확신해야 합니다. 로마서 3장 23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로마서 6장 22절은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가 배워서 확신해야 될 일은 예수 그리스도만이 구원의 근거가 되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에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셨더라. 오늘날은 종교 다원주의 사회입니다. 이는 마치 산 정상으로 향하는 길이 여러 개이듯이 구원의 방법도 여럿이라고 믿고 가르치는 것을 말합니다. 꼭 예수를 믿어야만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모든 종교에도 구원이 있다라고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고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믿고 확신해야 합니다. 세상 어떤 가르침에도 흔들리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는 일에는 반드시 상이 있음을 확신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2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때가 이르리니 사람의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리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라고 말씀합니다. 귀가 가리워져서 바른 진리를 받지 아니합니다. 그리고 자기 욕심을 만족시켜주는 그런 선생을 많이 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진리에서 귀를 돌이켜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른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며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삶을 살았던 사도 바울은 그 인생의 마지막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더라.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나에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의의 면류관은 주님 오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님 오심을 믿는 자는 믿음을 지킵니다. 고난 가운데서도 담대히 복음을 증거합니다. 면류관은 상급을 말씀합니다. 상급은 나의 영광입니다. 이 영광은 새 예루살렘 성에 들어갈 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계시록 21장 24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국이 그 빛 가운데로 다니고 땅의 왕들이 자기 영광을 가지고 그리로 들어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배우고 익히면 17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됩니다. 따라합시다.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다시 한번 하십시다. 배우든지 가르치든지. 그렇습니다. 왕성의 성도들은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는 제자들입니다. 이는 확신이 들 때까지 배우라는 말씀입니다. 또한 확신이 들었다면 어떠한 이단의 가르침에도 속아 넘어가지 말고 계속해서 그 확신을 지켜나가라는 뜻입니다. 따라서 왕성의 성도는 죄와 구원의 길을 배우는 일을 확신을 가지고 계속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왕성의 성도는 배우고 확신한 일을 가르치는 일을 계속해야 합니다. 데모데후서 2장 2절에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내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왕성의 성도는 이처럼 말씀을 전파하는 일에 믿음을 가지고 인내함으로 계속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5절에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신중하며 고난을 받으며 전도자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5월 31일이 이웃사랑 초청 주일입니다. 우리가 배우고 확신한 일은 구원의 복음을 전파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상이 있음을 믿고 행하는 것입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는 일을 힘쓰라고 4장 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사람들의 마음이 움츠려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일은 멈춰지지 않습니다. 이럴수록 분명히 구원의 복음을 들어야 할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우리의 생각에 떠오르고 초대해서 복음을 듣게 해야 합니다. 이 일에 2주간 동안 주님을 의지하며 힘써 말씀에 순종하여 의의 면류관을 받아들이는 주인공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으며 진리를 알기를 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우리 안에서 오늘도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도록 힘주시는 성령님의 내주교통 감화감동 위로 충만 역사가 스승의 주일에 우리의 영원한 스승이신 예수님을 본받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복음을 전파하기로 다짐하는 모든 성도들의 머리 위에와 가정과 직장과 생업 위에, 기도 제목 위에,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나팔 불 때 나의 이름 부를 때에 잔치 참여하겠네.